부분을 사용하지 않아도 오어와 and와 같이 있으면 and 우선이죠. 당연히. 그 여기 그래서 굳이 가로를 치지 않아도 and가 우선합니다. 근데 오어를 우선시키려면 가로를 쳐야 되죠. 그리고 이때 여기 문자, 여기에 입력 기호, 어떤 변수의 표현을 할 때 단일 문자로 표현할 때는 요 and 표시를 안 해도 되지만 하나의 변수의 변수를 표현할 때 문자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 되면 and를 찍어야 됩니다. and를 찍지 않았을 경우 혼란의 소지를 가져오죠. 이해하셨나요? 변수를 표현할 때 문자, 알파벳 숫자, 알파벳 문자가 하나 있을 때는 and를 안 찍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알파벳 문자가 두 개 이상이 되면 안 찍으면 나중에 혼란의 소지를 가져온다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문자가 여러 개 있을 때는 and 치는 지점에 and 표시를 정확하게 해주는 것이 훨씬 뜻을 빨리 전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타임 차트 구경 한번 해볼까요? 여기 타임 차트. 자, 여기 이제 타임 차트 보시게 되면은 똑같아. 아까 그림하고 기동 주면 동작하고 정지 주면 정지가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여기에 기동과 정지를 동시에 주었더니 살아났습니다. 근데 끝나는 지점이죠. 기동이 먼저 끝나고 아직 정지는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럼 기동이 먼저 끝났으니까 이건 정지가 돼야 되죠. 이해가셨습니까? 정지가 됩니다. 이렇게 정지. 다시 여기가 누르고 있는 한, 요거 누르고 있는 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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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이 들어오고 있는 한 정지는 들어와 봐야 영향을 못 미치죠. 뭐 말인지 이해가셨나요? 그러니까 기동과 정지가 동시에 걸리면 살아난다는 뜻입니다. 아까 정지 우선 회로는 기동과 정지가 동시에 걸리면 살 수가 없죠. 이것이 기동 우선 회로가 됩니다. 참고로 앞쪽 정지 우선 회로 타임 차트 여러분 책 여기 에이치엘 표시가 약간 밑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표시하는 게 맞습니다. 여기가 low voltage 상태고 여기가 high voltage 상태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 그림 앞쪽에 그림 봐보시면 여기 약간 밑으로 표현이 됐는데 이렇게 표시되어야 정상입니다. 자, 자기유지회로를 지나서 그 다음에 병렬 우선회로 그립니다. 우리 책에 이제 책의 내용을 보게 되면은 병행 우선 회로의 그림이 여기 이제 그림이 제가 이제 약간 다르게 그려져 있는데 다르게 그려져 있는데요. 제가 요것은 요걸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일단 제목을 쓰겠습니다. 아, 우선회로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우선회로는 병렬 우선과 직렬 우선을 말합니다. 아까 세트 우선과 기동 리세트 우선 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첫 번째 병렬 우선회로, 병렬 우선 회로의 첫 번째 나오는 말이 선행 우선 회로. 지금 이 내용이죠. 선입력 우선 회로입니다. 선입력 우선 회로. 자, 우리 책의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죠. 여러분 교재의 그림은 이렇게 그려져 있을 겁니다. 교재의 그림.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교재에 있는 거. A를 누르면 교재에 있는 그림이에요. 교재, 교재. A를 누르면 엑스에이가 여자가 되죠. 엑스에이가 여자하고 있는 한, 요거 누르고 있는 한, 여기 떨어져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떨어져 있죠. 분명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B를 원하여도 엑스비는 동작할 수가 없습니다. 맞죠? 여기 누르고 있는 한, 여기 눌러봐야 소용이 없죠? 이제 손을 놨습니다. 원상복귀겠죠? 이번엔 여기를 먼저 눌러봐요. 여기를, 여기를 눌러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작동하죠? 그러면 여기 작동했으니까 여기 떨어져 있죠? 그러므로 엑스비가 B를 원하고 있는 한 엑스비의 접점, B 접점이 열려 있으므로 A를 원하여도 엑스에이는 작동시킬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즉 두 개의 접점이 상대방 회로를 제어를 하죠. 둘 중에 먼저 누르는 쪽만 작동하겠죠. 계속 누르고 있으려면 귀찮죠, 이제. 계속 누르고 있으려면 귀찮으니까 뭘 걸어놨습니까? 여기다가 이제 유지를 걸어놨습니다. 계속 누르고 있으려면 귀찮잖아. 그래서 여기 유지. 요것도 유지. 계속 누르고 있으려면 귀찮으니까 유지 걸어놓은 거예요. 뭔 말인지 아셨죠? 내용은 똑같은 내용인데 여러분 계속 눌러야 되고 누르고 있어야 되는 것이며, 이놈은 눌렀다만 놓으면 여기 유지가 되죠. 여긴 유지 기능이 없이 그냥 스위치로 그려놓은 것이고, 이건 유지 기능을 주었습니다. 자, 기동 A입니다. 여기도 기동 B입니다. 전원을 인가하고 이건 전체를 off를 시킬 수 있는 스위치를 앞으로 뺀 다음 기동 A를 먼저 누를지 기동 B를 먼저 누를지는 병행 신호죠. 어떤 놈을 먼저 누르든 상관이 없다는 뜻이죠. 근데 만약에 A의 신호를 먼저 주게 되면은 엑스에이가 작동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엑스에이가 작동하면 여기가 붙어서 유지가 되며 손을 놓아도 유지가 되죠. 그 다음에 엑스에이가 동작하고 있는 한 엑스에이의 B접점이 열려 있으므로 B의 신호를 주어도 엑스비는 작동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아까와 내용이 똑같아. 이해가셨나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이때 피이비 off를 눌러서 복귀시킨 다음 복귀시켰어요. 이제 다시 손을 놓고 이번에는 B의 신호를 주게 되면 엑스비가 작동하고 여기가 자기 유지가 되며 손을 놓아서 자기 유지가 됐죠. 이때 여기에 신호가 이쪽을 제어함으로, 즉 엑스비가 작동하고 있는 한 엑스비의 접점이 열려 있으므로 A의 신호를 주어도 엑스에이는 동작할 수가 없죠. 결론, 입력 A하고 B 중 시간적으로 먼저 원 한쪽만, 즉 먼저 입력된 측만 작동하죠. 이해가셨나요? 시간적으로 먼저 입력된 쪽만 동작합니다. 그러니까 말뜻 그대로 선, 입력, 우선, 먼저 입력된 회로만 작동한다는 겁니다. 어디 활용될 것 같습니까? 제일 많이 활용되는 것 퀴즈 프로그램. 방송국 퀴즈 프로그램. 천분의 일 초만 먼저 눌러도 나머지 안 들어오죠. 나머지 안 들어옵니다. 먼저 들어오는 쪽만 불이 딱 들어와 있죠. 불 들어오는 거 간단해. 여기다 램프를 걸면 되거든. 램프, 램프. 그럼 여기 출, 엑스에이의 출력 접점을 활용하여 램프 하나 걸고, 여기에 출력 접점을 활용하여 램프 하나 걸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먼저 누르는 쪽만 불이 들어오게 되죠. 거기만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전동기 정전 및 역전 운전. 전동기 정운전과 역운전을 동시에 투입할 수는 없죠. 하나가 투입되어 있으면 하나가 반대 토크니까 큰일 나죠. 같이 들어가면. 그래서 하나가 운전되면 다른 놈이 운전이 못하게 해야 됩니다. 정역전 운전제요. 이용구 되게 많습니다. Y델타 기동운전. 이해가셨습니까? Y델타 기동운전, 정역전 운전. 아무튼 상대 동작을 하지 말아야 될 곳들은 전부 이걸 활용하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접점, 요거. 이걸 하는 역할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이 하는 역할은 상대 동작을 금지하는 역할을 하죠. 요거, 요거 두 가지 요거. 상대 동작을 내 계전기가 작동하면 상대방 회로를 동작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겁니다. 상대 동작 금지로. 요걸 갖다가 우리가 통상적인 용어로 interlock이라고 합니다. Interlock 말뜻 그대로요. 투입되는 순서에 락을 걸겠다는 뜻이거든. 투입되는 곳에 락을 걸겠다. 그러니까 내게 작동하면 네 거 죽어라 그런 얘기야. 그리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선입력 우선 회로입니다. 그 다음에 신입력 우선 회로는 교재가 없죠. 그림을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번째 있는 게 신입력 우선 회로입니다. 선입력 우선 회로의 상대 회로죠, 이제. 자, 똑같이 그립니다. 오프 버튼 스위치가 있고요. 여기 A, 그 다음에 아, A, 계전기 바로 들어갑니다. 엑스에이.
그 다음에 자기 유지, 여기다가 interlock 접점을 걸죠. 엑스비 똑같은 하나 더 그립니다. B, 엑스비 자기 유지회로 그리시고 interlock 접점 그리시고, 자, 이렇게 돼 있는 회로예요. 자, 여기 요 interlock 접점이 요거 요거 요이 접점이 들어가는 위치가 좀 바뀐 것입니다. 아까 정지 입력 우선할 때에는 요 접점 위치가 요 허리에 있었죠. 이걸 자기 유지 밑으로 옮겨놨습니다. 자기 유지 밑으로 옮겨놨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고 하면은 전원을 공급해주고 A에 신호를 주면 엑스에이가 작동하고, 맞죠? 그러면 여기가 들어가서 유지가 되어 있죠. 유지. 자, 지금 요 상태일 때 X, B의 스위치를 나중에 주었습니다. B의 스위치에 신호를 주면 요걸 주게 되면 엑스비가 작동을 하죠. 자, 요게 작동하면 이제 문제됩니다. 작동하면 상대방의 자기 유지회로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 상대방의 자기 유지회로에 있는 요 비접점을 열려서 끊어버리죠. 그러면 상대방 자기 유지회로를 끊어줍니다. 이거 열리니까 죽죠. 끊어지죠. 그러면 여기 소자가 되죠. 소자가 되면 여기 접점 떨어졌던 것이 다시 가서 붙죠. 근데 여기 이어져 있으니까 여기 붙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도 붙고 이것도 붙었으니까 자기 거 살죠. 그러니까 A의 신호를 주어서 엑스에이가 동작하고 있더라도 나중에 B의 신호가 들어오면 엑스비가 작동하여 제어장치 엑스비는 상대방 자기 유지 회로를 제어하고 자기 것 자기 유지를 살리죠. 상대방 자기 유지를 복귀시키고 강제로 복귀시키고 내 것 자기 유지를 살립니다. 그러면 A하고 B 중 나중에 들어온 신호가 우선이죠. 그럼 나중에 들어온 신호는 시간의 관점을 과거의 방점을 찍었을 때 말하고, 모든 시간의 기준은 현재가 기준이므로 현재 기준으로 보면 새로운 신호죠. 안 그렇습니까? 새로운 신호, 신입력. 그러니까 새로운 신호가 들어오면 지금까지 동작하고 있는 에러는 복귀시키고 자기가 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까 앞쪽에 있는 것은 선입력 우선 회로 처음 신호, 최초 신호 선택이에요. 신입력 우선 회로 제일 마지막 신호 선택입니다. 최신 신호 선택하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 선입력 우선 회로의 상대 동작 금지 접점의 위치를 잘 봐보시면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의 정지 위치에 interlock 접점이 있다는 사실이죠.
그죠? 여기가 기동 유지 정지 아니야, 이게 지금. 정지 위치에 있죠? 그 다음에 기동 우선 자기 유지, 신입력 우선 회로에 보게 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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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리세트 버튼 있었던 자리 아닌가요? 신입력 우선 회로는, 신입력 우선 회로는 기동 우선 회로였죠. 그게 여기 이 자리에다가 인터록 접점을 집어넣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선입력 우선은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를 활용한 것이고, 신입력 우선은 기동 우선 자기 유지 회로를 활용한 것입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러면 정지 우선 자기 유지 회로와 기동 우선 회로가 가장 기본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모든 회로의 기초예요, 그놈이. 지금 요 두 가지 회로는 병렬 우선이라 그랬죠, 지금. 그럼 병렬 우선에 상대 회로 있겠네? 직렬 우선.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직렬 우선 회로는 우리 책에 거기 순차 동작 회로라고 적혀 있습니다. 직렬 우선 회로는 병렬 우선 회로하고 달리 병렬 우선은 입력을 둘 중에 어떤 걸 누를지 같은 조건이었거든. 같은 조건인데 신입력 우선 이렇게 그렸죠. 여기 이제 순차 동작 직렬 우선 회로입니다. 보시게 되면 직렬 우선 다른 것이 아니라 입력 A, B, C가 조건이 붙어 있어. A가 신호가 들어와서 이놈이 활성화된 다음에 B 동작으로 엑스비가 작동합니다. 엑스비가 활성화가 되어야 C 입력을 주면 엑스씨가 작동하도록 되어 있죠. 만약에 이 회로는 먼저 B가 먼저 들어오면은 작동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입력 신호를 어떤 순서를 정해놓고 그 순서가 맞지 않으면 동작되지 않는 회로. 입력 신호의 순서를 정해놓고 순서만 맞으면 동작하는 회로. 이걸 순차 동작 회로입니다. 직렬 우선 회로예요. 아시겠습니까? 직렬 우선 쉽죠? 직렬 우선 회로. 자, 여기까지 기본 회로를 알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요 기본 회로를 전부 응용하는 회로일 뿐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책에 이제 요점 정리에 시간 지연 회로가 나오는데, 시간 지연 회로는 아까 타이머하고 똑같은 회로예요. 음. 좀 쉬었다 하도록 하죠.